자, 여기까지가 지난주 이제 첫 수업의 이제 내용이 되는 건데, 뭐 여기서 조금 더 나가기는 하지. 여기까지는 뭐 지난주 했던 사람들은 이해 다. 이게 지금 비행기를 의인화해서 표현한 영화잖아.
네.
그러다 보니까 저기에서 쓰는 단어들을 우리가 쓰는 일상생활의 용어들을 그대로 쓸 수가 없는 것들이 많아서 이거를 비행기 기준으로 바꿔서 만든 이름, 뭐 용어 이런 게 굉장히 많아. 그걸 알고 들여다보면 너무 재밌는 영화가 되는 거야, 저게. 그 중에 하나지, 이거 지금. 인간 사회에서는 뭐 한 잔 사, 뭐 샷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뭐 드링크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지만 얘네는 fuel로 표현하는 거지.
퓨.
지금 여기 나오는 자막, 그러니까 이제 영어 대사를 지금 프린트를 해놨긴 하지만 이 영어 대사는
네.
영화의 대사를 그대로 똑같이 옮겨놓은 건 아니야.
음,
별도로 나중에 만든 대사이기 때문에 이거는 가능하면 영화보다는 약간은 문법에 맞춰서 쓰려고 조금은 변형이 돼 있는 것들이 좀 있어. 아까 Are you ready to lose? 이런 표현 같은 경우 are you라고 안 하지. You 바로 들어가 버리잖아. You ready to lose라는 표현을 해버리고 뭐 그 외에도 여러 가지 단어들이 뭐 생략되거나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와서 대사에서는 좀 슬랭처럼 쓰는 거 이런 게 이제 여기에는 유기농 비료를 좀 보통 사람들이 맡을 때 너무 냄새나고 싫고 뭐 이런데 이 레드 바텀은 이걸 너무 좋아해. 이 향을. 향도 좋아하고 이 일에 굉장히 만족하는 캐릭터야.
음,
그치? 뭐 이제 영화상에서는 뭐 늑다리 취급을 하고 뭐 정신 이상이 있어서 저렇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지만 이 레드 바텀 자체는 자기 일을 너무 사랑하고 자기가 만지고 있는 뭐 예를 들어서 정비사다 그러면 자기가 뭐 기름 만진다고 막 맨날 기름 만지고 어떻게 이가 아니라 기름 냄새도 너무 좋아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거든 지금. 이 과학기술의 총알을 네가 무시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지금 표현하고 있는 거지. 이해돼? 남들이 볼 때는 거름이나 뿌리고 별것도 아닌 이제 비행기 입장에서 볼 때는 비행기가 할 수 있는 일 중에 가장 이제 낮은 수준의 일이다라고 사람들은 평가를 해서 무시하고 또 지금 여기서 더스티 자체도 맨날 똑같이 직선 비행했다가 돌아오고 직선 비행했다가 돌아오고 직선 비행 이게 뭐냐고 이게 이 지루하고 따분한 일을 왜 그렇게 나는 이거 이상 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건데 옆에서 이제 산전수전 다 겪은 레드 바텀은 야 나가봐 다 똑같아 이게 최고야 이 일을 난 사랑할 수밖에 없 지금 여기서 나오는 이 일이 최고라고 난 생각해 라고 말하는 건데 어찌 이제 이걸 인간 사이로 비유를 해보면 레드 바텀은 전형적인 공무원이지.
음,
근데 crop duster는 공무원 생활이 이제 지긋지긋한 거야. 맨날 똑같은 일 하니까. 난 도망가고 싶어. 조금 더 자극적이고 조금 더 멀리 가서 날아보고 싶어. 좀 더 멀리 날고 좀 더 힘든 일을 좀 더 멋있는 거 좀 해보고 싶어. 뭐 이러 젊으니까. 아마 뭐 안 나왔지만 레드 바텀도 아마 젊은 시절에는 다른 일을 했을 거야. 지금 비행기 캐릭터 자체가 2차 대전 당시에 쓰던 비행기거든, 얘가. 레드 바텀도 그렇고 뒤에 나오는 척도 그래. 이게 캐릭터들이 그 뭐였지? 나 몰라. 그러고 뭐 이러다가 사고도 치고, 근데 참 순수한 캐릭터이지.
순박.
잘 몰라. 근데 순수해. 그래서 있는 그대로 다 폭발해서 다 이겼다가 사고 치고 뭐 이런 그런 거 있어.
음,
그런 캐릭터. 그래서 아무튼 뭐 레드 바텀도 그래. 이제 중간에 2편에 보면 이제 레드 바텀이 또 나오는데 이제 이 더스티가 이제 기어박스 이상으로 다시 레이싱을 할 수 없다라는 게 판정이 나고 좌절해 있을 때 레드 바텀이 다시 나와. 술 먹는 이제 바에 레드 바텀이 나타나서 야, 잘 됐다.
<laughs> 아, 못 나왔잖아.
<laughs> 너 다시 crop dusting 하면 되잖아. 막 이러면서 이제 막 또 약을 올리고, 약을 올리는 게 아니야. 자기는 진짜 진심으로 얘기를 하는 거야. 잘 됐네. 너 언제라도 들어오면 되잖아. 막 이렇게 오버하는 그런 캐릭터라는 거지, 얘가. 그래서 아주 순수해. 그러니까 악의를 갖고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정말 몰라서 촌에 있는 노인네야.
아,
그래서 이런 말을 하는 거다. 이렇게 보면 돼. 좋아하는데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비행기 랠리 이런 경기들도 굉장히 좋아할 텐데 그런 게 없으니까 지금 이런 영화도 우리나라에 들어오면
비행기 랠리가 존재하.
실제로 존재해. 이런 식으로 이제 전 세계를 도로 이런 거는 아니고 안에서 이제 이렇게 여러 가지 경기를 할 수 있는 이런 것도 이제 조금 있으면 나와. 그런 경기를 실제로 하지.
아, 그러면 저게 여기 플레이에 나온 것처럼 1, 2등도 그럼 그렇게 정해요?
그럼 같은 그런 코스를 얼마나 빨리 도느냐 가지고 경기를 해서 등수도 나누고 실제로 경기를 해.
어, 근데 그,
카 시리즈에는 왜 자동차 트랙을 돌아서 스피드로 하잖아.
네, 네.
비행기도 랠리가 있는데 예선전 치를 때 그게 실제로 있는 경기야. 그런 코스, 거기에 나오는 용어 이런 거 다 있어. 실제 존재하는 말들이라는 거지. 회전 반경이 좁으면 좁을수록 유리하지.
아,
이해돼? 보통 비행기는 턴을 할 때 엄청나게 크게 돈단 말이야.
아, 네.
특히 전투기에서 이게 제일 중요해. dog fighting이라 그래갖고 전투 교전 같은 거 할 때 전투기가 회전 반경이 얼마나 짧으냐, 이게 승패를 좌우하는 거야. 여기 쫓아가다가 얘는 이렇게 도는데 얘는 이렇게 돌아야 돼. 왜 죽는 거야?
아, 빠르게 돌아와서, 어,
빨리 돌을 수 있어야 되거든. 근데 3차원 공간, 공기 중에서 이게 빨리 회전할 수 있다는 얘기는 추력도 따져줘야 되고 기체 강성도 따져줘야 돼.
음,
그렇지 않으면 이게 빨리 돌 수가 없어. 이제 그 조금 있으면 이제 레이싱 훈련하는 과정에서 그런 장면 많이 돌아오고 최소 10분 이상 걸려.
아, 그냥 그런,
한번 실패하면 다시 돌아가고 다시 내려와야 되니까.
원래는, 음,
근데 전투기는 한번 실패하면 그냥 죽는 거야.
근데 이게 회전선의 반경이 얼마나 짧으냐가 전투기 능력하고 연관이 돼. 이게 이제 전투기 얘기지만 얘는 레이싱을 해야 되니까 봐봐. 조금 있으면 이제 그 훈련, 그 레이싱 그 예선 경기하는 게 나오는데 뭘 통과해서 빨리 지나가고 뭐 이런 장면. 그러니까 전체 코스를 다 지나서 들어온 데까지 몇 분 따지는데 이 한 번 통과해서 많이 돌면 그만큼 시간이 더 들어가지.
음, 네.
그럼 경기에서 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능력이 되는 거지. Tight turn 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야.
28천,
짧은 거리로 회전할 수 있다는 뜻이.
우리,
여기서 radius는 반경을 얘기하지, 반경. 회전 반경.
글쎄요. 어,
그러니까 결국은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빨리 짧은 반경으로 내가 선회할 수 있다. 그 얘기야. 그만큼 강성이 좋다.
음,
그리고 얘는 저익이기 때문에 또 가능한 것도 있고. 뭐, 그게 실제로 가능해. 다른 red bottom에 비하면 얘는 많이 좁지. 금방 선회할 수 있지. 비행기 생긴 게. 거기에 high power to weight ratio는
네.
마력인가? 무게당 마력?
무게당 마력이를 얘기하는 거야.
아,
덩치, 그러니까 내가 힘이 좋아라는 표현을 할 때, 뭐, 예를 들어서 뭐, 우리나라도 무슨 뭐 운동 경기 같은 거 할 때도 체급별로 하잖아.
네.
아니, 체급이 무시되면 이건 무게가 더 나가는 사람이 힘이 더 좋은 건 당연하잖아. 그러니까 이게 나오는 거야. 무게당 힘을 얘기하는 거야.
음,
음,
실제 이 AT400이라는 비행기는 이렇게까지 구동은 못하고, 왜냐면 생긴 게 저거보다 더 둔탁하게 생겼어. 또 위로 더 올라가 있고, 무게가 많이 싣고 올라가니까 동체가 굉장히 크고 두꺼워. 그래서 실제로는 아닌데, 조금, 그러니까 왜냐면 캐릭터로 만들어야 되고, 실제로도 어느 정도 가능성도 보여야 하니까 약간 좀 개조한 거지.
스포티하게 그죠.
캐릭터 상으로는 많이 개조했지.
음,
그래서 저런 모양이 나왔고, 저 정도 모양의 제트 엔진이나 그럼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나도 판단이 되는 거야. 어쩌면 이것도 맞는 소리지. 지금 니네들 입장에서 볼 때 공무원 되고자 하는 거하고 똑같지.
음,
넌 왜 그러니까 이 좋은 환경에서 아무 스트레스도 안 받고 에어 트래픽도 없고 그냥 편안하게 비행만 왔다 갔다 하면 월급 나오는데 이 좋은 직업을 야, 이 세상에 야, 이거 하겠다고 찾아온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알아? 뭐 이런 뜻이야 지금 저거.
음,
사실이지. 그치? 저 좋은 환경에 그치? 내 마음대로 쫙 가서 편안하게 일할 거 다 하고 비료만 뿌리면 안전하게 뿌리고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면 되잖아.
출퇴근 영화.
음. 좋네.
그렇다.
근데 이제 전문 혈기에는 저 용납 못하지. 이 세상이 얼마나 넓은데, 할 게 얼마나 많은데, 어? 이 총구석에서 옥수수만 보고 살아야 돼! 근데 이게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다른 이제 이 저기 더스티가 사회에 나가고 뭐 예선전 치르고 하는 과정에서 이제 외부 사람들을 만나게 되거든. 외부 사람들을 만나면서 그 사람들이 자기를 무시하고 이 촌을 무시하는 이런 발언들을 계속 들으면서 자극을 받는 부분들도 좀 생겨. 저 산도 비행기야, 지금, 그지?
음,
어, 그러네요.
여기 산도 비행기고 여기 마을도 잘 보면 비행기 모양이야.
<laughs> 어, 진짜.
잘 봐.
야,
Prop wash는 prop wash junction이잖아, 이 마을 이름이.
네.
Prop wash는 프로펠러가 만들어낸 공기의 흐름을 말해.
아, prop wash가. 아,
프로펠러가 회전하면서 만들어낸 공기, 회오리, 이걸 prop wash라고 그래.
네. 네.
척이라는 이제 fuel truck이 나오지.
네.
Fuel truck, 얘가 척이야.
여기, 네.
이 fuel truck이 얘 이름이 뭐니?
어, 그 친구들, 있지.
스파키.
Better than you.
아, 아니야. 걔는
베럴랜드.
2편에 나오는 머루라는 캐릭터고, 얘는 스키퍼의 tug car야.
음,
스키퍼의 tug. 그러니까 얘는 스키퍼 부하라고 하긴 좀 그렇고, 스키퍼의, 그러니까 비행기는 항상 tug가 같이 붙어 있어야 돼.
마지막. 수행.
비행기는 혼자 이제 시동을 끈 상태에서 이동 못 하니까, 특히 tail wheel aircraft 같은, 그 스키퍼 같은 비행기는 콜세어잖아. 걔는 앞에가 두 개고 뒤에가 하나야.
음,
그러니까 얘가 누군가 밀어주지 않으면 앞이 안 보여. 그런 장면이 좀 있으면 나올 건데, 그러면서 얘 뒷꼬리 날개를 들었다 놨다 이렇게도 해줘.
아, 그, 음,
그래서 그 tug가 제 척 옆에 있는 스파키라는 캐릭터가 걔야. 근데 이제 척 쟤는 이제 저 fuel truck이지. 이 저 이제 저 prop wash junction에 연료를 공급해주는 역할을 하는, 그 역할을 하는 fuel truck인데, 저 캐릭터가 아주 내가 아까 했지, 아까 되게 좀 코믹 캐릭터야. 사고도 잘 치고.
음,
그래서 아무튼 그러면서 이제 연료를 이제 지금 저 상황으로 보면 이제 스파키가 스키퍼한테 연료를 공급해 주려고 좀 받아가는 거야, 연료를. 받아가는 건데, 스파키하고 척 둘이는 좀 친해. 친해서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야, 요즘에는 이런 연료들이 나온대. 그런 얘기를 해주는 거지.
아,
아이젠하워 그 항공모함 있잖아.
네.
그걸 패러디해서 플라이젠하워 그 항공모함이 나오는데, 그 항공모함 데크 위에서 근무하고 있는 정비사 내지는 뭐 연료사 뭐 이런 캐릭터들을 저 tug car가 해.
아,
쟤도 그런 역할을 하면서 일을 했던 전력이 있는 예비역이라는 뜻이야, 지금 저 캐릭터 저걸 보면. 그치? 그러면서 스파키랑 같이 군 생활을 했던 캐릭터가 아닌가 이렇게 이제 해석이 되는 거지. 그래서 지금 같이 있는 거야, 지금 비행장에서. 근데 스토리가 있어. 그것도 있긴 한데 저기가 옥수수 농장이야.
아,
음,
어마어마한 옥수수 농장이야. 2편에 보면 이제 corn festival이라는 걸 해. 그래서 지금 조금 전에 그 농약을 뿌렸잖아.
음.
그 다 옥수수 밭이야. 자세히 안 봤지?
네.
옥수수 <laughs> 수술도 보이고.
아, 근데 진짜 쟤네 주식이 되네요, 그러면은.
아, 옥수수 맛이.
그치, 저걸로 연료를 만들어서 지금 쟤네가 사는 거야. 그러니까 그게 이제 인간으로 말하면 그거 주식이지.
재밌다.
어,
그래서,
응.
음,
그럼 저 옥수수를 소비할 인간 설정이 없을 텐데, 그래서 좀 아쉬운 설정인 건가 했는데, 그건 또 아닌,
어,
아니지.
이렇게 설정을 이렇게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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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어,
풀어내는군요. 이렇게 우리 주식은 옥수수다, 이런 식으로.
음. 그 옥수수를 재배하는 이유가 자기들 먹으려고 하는, 그러니까 corn fuel이라는 게 나오는 거야.
아, 연료. 음,
아, 세계관을 이렇게 설명을 해주네요.
이제 이 자동차하고 다 연결이 돼. 저것도 다.
촘촘하다.
You를 야로 발음하잖아.
아, 그렇군요.
어.
I love ya, 이렇게.
Got you를 gotcha라고 표현하고, see you를 see ya라고 표현하고,
음,
그래서 가차.
와,
got you, bet you, bet you 그럼 betcha 이렇게 표현하고.
음,
그러니까 카 시리즈에 보면 이제 gotcha가 나오지.
음,
카 시리즈는 gotcha, 여기는 betcha.
그렇지.
<laughs> 쟨 차거든.
음,
차는 가스라고 표현해. 가솔린 쓰니까 가스라고 표현을 하지.
음,
근데 같은 차라 하더라도 지금 이제 여기 있잖아. 그 원래 이제 항공 쪽에서는 차에 지금 제가 연료 트럭이잖아. 제가 싣고 있는 연료를 자기가 먹으면 안 돼.
아,
음.
연료가 다르다고. 항공기가 쓰는 연료랑 <laughs> 자동차가 쓰는 연료랑 달라.
아, 항공유지 말고.
그래서 이제 항공기가 쓰는 건 fuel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고 차가 쓰는 건 가스야.
개솔리네.
가솔린의 가스를 쓰는 거지. 근데 쟤는 가끔 자기가 먹어. <laughs>
아,
이제 이런 얘기를 하지. 척은 여기 없어!
음, 무전 사인을 얘기해라.
무전을 할 땐 척이 없는 거야. Call sign을 얘기해야지. 그치? 그랬더니 come on, use the new call sign. 새로 call sign 우리 만들었잖아. 그걸로 불러야지. 뭐 이런 얘기지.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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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그러면서 이제 그 call sign을 부르고 또 이제 또 재밌는 얘기를 또 나가는데 이 뒤에 나가면 이제 전문 용어들이 쭉 이제 나오기 시작을 해, 이제 막.
이제 이건 정말 공부가 필요.
안 하면 니네 이해 못해. 이거 갖고 한 시간 해야 돼. <laughs>
재밌다.
이 영화를 이해하기 위해서 봐야 하는 영화도 또 있어. 그러니까 배경 지식이 될 만한 영화를 또 이제 내가 보여주기도 할 건데, 비행기 관련된 영화이지 아무래도. 그치?
숙제로 내주세요. 숙제로.
그런 것들. 또 보면서 얘기를 해야 되겠지.
네. 아, 너무 좋다.
수고했어요.
재밌네요, 선생님, 진짜로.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